반갑습니다. 대머리입니다. 야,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손도 떨리고 긴장도 되고 앞전에 팔백 장가량 익스트림에서 플레이를 했는데 단 한 번도 배당의 맛도 못 보고 진짜 그냥 터무니없이 죽었습니다. 진짜 화딱지가 나네요. 진짜 정말 마지막으로 남은 최후의 사백 장으로 본전만 쳐서 빠지는 게 소원입니다. 이거 잃으면 다 접고 진짜 산, 산 들어가가지고 절로 도 닦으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banker 줄 뒤에 플레이어 베팅 해줬고요. 이번에 육아트 한번 떠줘가지고 자, 두 배 붙었네요. 내추럴 나인 좋죠. 근데 익스트림이라는 거 자체가 여러분들 두 배가 붙는다고 해가지고 썩 그렇게 기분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수수료 오십 퍼센트라는 감, 저, 뭐 단점도 있고, 그 다음에 베팅이 실패했을 경우 진짜 무지막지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야, 이게 배당이 진짜 다섯 배에서 열 배 이 정도는 떠줘야 정말 감칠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앞전에 팔백 장가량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높은 고배당, 자, 말 끝나기 무섭게 다섯 배 좋고요. 자, 칠 점. 자, 세븐 대 식스. 자, 다섯 배는 너무너무 맛있죠. 예. 야, 이거 지금 좀 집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칫하다가 삐끗하면은 진짜 날아가는 거거든요. 자, 플레이어 줄 보고 플레이어, 플레이어에 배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그래도 다섯 배 먹었기 때문에 시드 금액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베팅하고도 육백만 원 가량 지금 잔고가 있어요. 자, 배당도 지금 잘 붙었죠. 자, 일 클로버. 자, 칠, 팔. 야, 일 대. 자, 삼 좋구요. 올려. 그렇죠. 뿡! 나이스. 아, 자, 뭐 배당은 안 붙었지만 그래도 베팅한 금액에 원금은 찾았습니다. 진짜 이 익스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 오십 퍼센트의 수수료 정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우습게 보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자칫하다가는 수수료로도 주-, 녹아 죽기 마련이기 때문에 정말 진짜 장난치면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진짜 큰 코 다칩니다. 이게 수수료가 워낙 세다 보니까 본베팅만 먹고 두 배, 두 배당만 먹어가지고는 수익을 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여덟 배 막 이런 거 진짜 먹어주면 좋거든요.
자, 배당. 아, 뭐 뒷발에다가 배당을 붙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본배팅 잘 맞아주면서 시드 금액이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팔백 장 플러스 사백 장 하면은 총 천이백만 원이 들어간 건데 오늘 딱 진짜 천이백만 원만 찾아도 기분 좋게 훌훌 털어버리고 일어날 수 있겠거든요. 예. 아, 지금 긴장이 진짜 너무 많이 돼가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지금 몸 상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감기도 걸리고 해가지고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자, 팔클로버에 자, 내추럴 A 좋죠. 그래도 본배팅 잘 맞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싱글 그림으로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또 다시 뭐 그리, 줄로다가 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그래도 플레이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방이 대체적으로다가 뭐 낮은 그림의 방보다는 지금 길게 뜨고 있는 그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플레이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배, 네 배, 다섯 배, 자, 여덟 배 좋죠. 사 하트 한번 가자. 어. 자, 내려도 되니까 사 하트 한번 뜨자. 야, 내추럴 에잇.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자, 상대방 여덟 배 떴네요. 사 하트가 이게 banker로다가 가버렸습니다. 야, 이거 진짜 깊은 고민에 빠지는데, 야, 그래서 플레이어 가져야겠죠. 예. 원래, 원래 좀 약간 이런 배당 게임에서는 좀 변칙적으로다가 그림을 이렇게 섞어주면은 좀 배당이 잘 뜨긴 하는데, 이거 그래도 그림대로다가 플레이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배, 열 배 한번 떴으면 좋겠네요. 자, 오 스페이스에, 자, 오 스페이스 한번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 대. 아, 이건 뒷발 없겠죠. 예. 야, 이거 배당이 잘 안 붙습니다. 어, 이거 여기서, 아, 진짜 한 이십 배, 삼십 배 가량 진짜 먹고, 한번 진짜 훌훌 털어버리고, 어, 쫙 일어나고 싶은데, 야, 진짜 이게 잭팟 맞으신도 여러분들 진짜 오래됐거든요. 제가 익스트림 플레이를 진짜 굉장히 자주 하는데, 어, 안 좋았었던 기억보다는 좋았었던 기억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런 사이드 베팅 위주로다가 많이 해주면은 정말 배당도 많이 쏠쏠하고 진짜 괜찮거든요. 자, 지금 내추럴 A 굉장히 잘 뜨죠. 근데 이게 지금 영 만족스럽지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박수는 쳐줘야 되는데 시드 금액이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연승은 하고 있어도 또 한순간에 연패하는 순간 또 나락이거든요. 배당 한번 크게 먹고 높은 시드 금액을 유지하면서 조금 버티다가 배당을 먹는 식으로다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처럼 그렇게 맘처럼 잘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번에 삼 하트에다가 사 하트, 삼 하트 뜨면은 이거 진짜 장, 장난 아니거든요. 사 하트 떴고요. 제발 가자.
자, 올려. 그렇죠. 아, 야, 이게 다이아몬드가 하트로 다 바뀌었으면 이거 진짜 잭팟이었는데, 그래도 잔고 천만 원 이상 올라갔습니다. 후, 후, 자, 심호흡 한번 하고 집중해서 한번 플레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 익스트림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배당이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대신 두 배에서 열 배까지, 열 배까지 있다는 이게 장점 아니겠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여덟 배, 열 배, 열 배. 여기서 한번 붙어주면 진짜 잭팟입니다. 자, 사 스페이스에, 자, 상대방, 자, 영이고요. 그렇죠. 에잇. 아, 하지만 배당은 안 붙어주면서 그래도 다음 배팅에, 배, 다음 배팅을 좀 마음 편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본 배팅도 맞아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이번에는 조금 싱글 그림 보고 banker로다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앞, 원래 그림대로라고 하면은 플레이어 가주는 게 맞는데, 원래 앞에 그림에서 진짜 길게 좀 그, 뜬 그림이 있으면은 싱글 그림으로 가주는 것도 진짜 맞거든요. 자, 번개 쳤고요. 자, 여, 와, 퀸 스페이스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자, 이 대. 자, 좋고요. 퀸 스페이스. 자, 꿍! 자, 본배팅이라고 가자. 나이스! 야, 이 대머리 원래 박수를 이렇게 안 치는데, 야, 아무래도 앞전에 녹아버린 그 금액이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 큐 한 큐가 정말 소중합니다. 예. 와, 지금 정말 진짜 여러분들은 지금 제 이 모습을 못 보시겠지만 손도 떨리고 진짜 심장도 뛰고 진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오늘 그냥 진짜 본전만 먹어도 진짜 깔끔하게 훌훌 털어버리고 일어나겠습니다. 자, banker 가졌고요. 자, 팔 대. 너 내려. 그렇지. 자, 칠 점 좋죠. 다섯 배. 와, 진짜 파이브. 야, 곱하기 파이브 이게 진짜 빵 하나 만들어주면서. 야, 이거 얼마 되는 거죠? 와, 천육백만. 야, 이게 총 합친 금액이 천이백만 원가량 들어갔는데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받습니다. 이게 지금, 아, 이게 진짜 더 이상 배팅 못하겠습니다. 진짜, 예. 진짜 본전에 이상 수익을 내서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 눈물이 눈앞을 가렸는데 기분 좋게 본전 이상 수익 내고 갑니다, 여러분들. 예. 진짜 또다시 실수해가지고 눈물 흘리기 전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굿바이!